오늘 주시는 말씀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로 삼십구 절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로 삼십구 절입니다. 삼십오 절로 삼십구 절 교독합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다같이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아멘. 자, 우리 좌우 앞대 분하고 인사하실 때 이렇게 하십시다. 힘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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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clears throat> 예수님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명령 두 가지를 하셨습니다. 물론 성경에는 예수님이 하신 명령들이 굉장히 많지요. 그러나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를 앞두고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집중적으로 하셨던 두 가지 명령을 소개하기를 원합니다. 그 중에 하나는 성령을 받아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곧 십자가에 못 박히고 죽으실 거에 대하여 말씀하시죠. 제자들은 그 말귀를 알아듣지도 못하지만 자기를 떠난다는 주님의 말씀에 굉장히 불안해합니다. 그때 주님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다. 내가 떠나면 아버지께서 성령을 보내주신다. 그러니 성령을 받기 전에는 이 성을 떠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무서워서 숨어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거듭거듭 두 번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성령을 받아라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성령에 대하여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그 성령에 대하여 하신 말씀 중에서 가장 많은 분량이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을 사모하고 받고 충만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주님의 말씀을 이 제자들이 붙들고 성령을 받기 전에는 이 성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했기 때문에 마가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잖아요. 기도할 때 예수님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성령을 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주님이 당부하시고 명령하신 것이 내 증인이 되라. 내 증인이 되라. 주님이 열두 제자를 부르실 때도 그렇게 부름의 목적을 말씀하셨잖아요. 네가 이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그러니까 주님이 제자를 삼는 목적을 분명하게 하셨어요. 제자들은 이 부름에 합당하게 성령을 받고 난 다음에 정말 훌륭한 증인으로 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 두 가지 부탁, 성령을 받아라, 내 증인이 되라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너희가 나의 뭐가 된다? 증인이 된다 말씀하셨고 그대로 말씀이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뭘까? 너무 분명하죠. 전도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전도의 목적은 뭡니까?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영혼을 구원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삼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자, 본문 삼십팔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가까운 마을로 가서 전도하자. 내가 이를 위하여 왔다. 주님은 삼 년 동안 많은 일을 하셨어요. 설교도 하셨고 심방도 하셨고 기적도 행하셨고 병자도 고치셨고 귀신도 쫓아내셨고 그리고 제자도 삼으셨고 사랑도 베푸셨고 얼마나 많은 일을 행하셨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 일들의 목적은 단 하나요. 영혼을 구원한 것. 그것이 주님이 행하신 일의 최종 목적이에요. 주님은 그 일을 통하여 본인이 영광을 받고 그리고 주님이 왕이 되고 그리고 인기와 부와 명예를 얻으려고 시도하지 않으셨어요. 주님이 행하신 모든 이적과 사랑과 그리고 제자 삼음과 그리고 사랑을 베풀어 주신 모든 것의 최종적인 목적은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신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에도 인자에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오늘 삼십팔 절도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예수님을 만나면은요, 신기하게 예수님을 말아, 예수님을 증거하더라, 이 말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은 수가성에서 예수님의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게 되죠. 그 여인은 정말 굴곡진 아픔이 있는 고난의 삶을 살았던 여인이지만 우물가에 물을 길러 나왔다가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주님이 우리가 기다리고 그렇게 애타게 찾던 그 메시아다라고 하는 것을 그가 알게 됩니다. 주님을 만나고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되자 그가 가지고 왔던 물동이를 버리고 나왔던 마을로 뛰어 들어가 내가 만났던 그분을 와서 만나라. 그래서 동네 사람들을 초청해서 주님을 만나게 하죠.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는 다 도망갔어요. 행여 베드로조차도 예수님과 한패라는 오해를 살까봐, 그래서 예수님처럼 곤욕을 당할까봐, 죽임을 당할까봐 주님 모른다고 부인까지 하면서 다 도망쳤던 제자들이잖아요. 그랬던 그들이 성령을 받게 되니까 완전히 백팔십 도 다른 사람이 됩니다. 예수님과 묶이는 것을 싫어하고 예수님처럼 당하는 고난이 무서워서 다 도망갔던 그 제자들이었는데 반대가 돼버렸어요. 나는 예수님의 제자다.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그거를 누구에게 말하는 거니? 예수님을 죽였던 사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렇게 했던 사람들에게 외치는 거예요. 그러니 그 사람들이 얼마나 마음이 뜨끔하겠어요. 잡아들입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다시는 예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 위협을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인 그 사람들에게는 베드로를 죽일 만한 권세도 있어요. 힘도 있어요. 마음 먹으면 얼마든지 누명을 씌워서 조작해서 베드로를 죽일 만한 그러한 사람들이에요. 그걸 베드로도 알아요. 내가 여기서 죽을 수도 있어. 저들의 위협을 내가 수용하지 않으면은 어떻게 될 수도 있어. 베드로도 알아요. 그런데 불구하고 베드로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살기 등등하게 위협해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생각하라. 얼마나 담대한지 몰라요. 사도 바울은 스데반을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람이고 스데반을 죽일 때 증인으로 섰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것도 부족해서 저 다메섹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내가 그들을 없애야 될 사명이 있으니 대제사장의 공문을 받아서 정식으로 가서 내가 잡아와야 되겠다. 그리고 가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잖아요. 얼마나 그 마음이 지진이 일어나고 큰 충격이 일어났겠습니까? 삼 일 동안 그래서 그가 먹지도 않고 깊은 묵상의 시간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을 참람하게 하고 그리고 이단이라고 생각했던 그 예수가 부활하셨구나, 진짜구나, 메시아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그가 확인하는 순간 그는 전도자로서의 삶을 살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만났던 그 예수님을 증거하고 싶은 그 열정이 속에서 평생 동안 꺼지지 않는 불로 온 세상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도했더라 이 말입니다. 다른 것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부활로만 구원받을 수 있다 라고 하는 이 복음 전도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핍박을 받은 거예요. 할례 안 받아도 절기 안 지켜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구원받는다. 그 믿음을 평생 동안 가슴에만 품고 있지 않고 입을 열어 돌아다니면서 증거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습니까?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믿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음을 믿습니까? 그러면 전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내 속에 있는 그 하나님, 내 속에 있는 천국과 지옥에 대한 믿음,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런 권세를 입을 열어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나타내고 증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만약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입으로는 내가 믿는다고 하면서 마음으로 안 믿든지, 아니면 그 믿음이 가물가르는 촛불처럼 희미하든지, 아니면 지옥 가든지 천국 가든지 나는 관심이 없든지, 정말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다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는 내 속에 있는 믿음을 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요, 예수님이 역사적인 실존 인물인가? 사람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정말 달려서 죽었는가에 대하여는 동의합니다. 예수님은 역사적인 인물이지. 그리고 예수의 죽음은 십자가에 달려 죽었던 죽음이지. 요거는 백 퍼센트 다 인정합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에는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많아요. 왜냐하면 그 예수님의 십자가와 어, 그 부활을 인정하는 순간 예수님을 믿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은 인정할 만한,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만한 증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예수님이 장사되고 부활하신 것을 비디오로 쫙 찍어놨다가 지금도 그 비디오 장면을 우리가 본다면은 아, 그 역사적인 사실이다 인정하겠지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실존 인물인가, 십자가에서 진짜 죽었는가에 대해서는 백 퍼센트 믿는데 부활했다고 하는 것에는 안 믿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했다고 하는 그러한 증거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어떤 사건이 일어났어요. 어떤 사건이 일어났는데 목격자도 없어. 비디오도 안 찍어놨어. 씨씨티비도 없어. 그런데 그 사건의 현장에 어떤 사람의 지문이 묻어 있어. 어떤 사람의 소지품이 있어. 물건이 있어. 발자국이 있어. 흔적이 남았어. 그러면은요, 그것을 근거로 아, 이것은 사람의 소행이구나. 아, 이것은 누구의 소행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은 예수님을 장사지냈던 무덤이 비었다고 하는 사실이 증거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고 증언하는 기록들이 남아있고, 더 분명한 것은 그 예수님의 부활을 목도하고 그리고 증언했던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목숨을 걸고 그 사실을 말했다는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이라면 어떻게 목숨을 걸겠습니까? 어떻게 거짓에 목숨을 걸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 대부분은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증거하다가 순교한 줄로 믿습니다. 스데반도 그렇고요. 제자들도 그렇고 수많은 무명의 그리스도인들도 그 십자가를 부활을 증거하다가 목숨을 걸고 그 믿음을 지켜나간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역사적인 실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소생한 게 아니고 부활하신 거예요. 소생은 잠깐 죽었다가 깨어나는 거예요. 소생하면 다시 죽어요. 근데 예수님은 다시 소생한 것이 아니라 부활, 부활은 영원히 죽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이 영원히 죽지 않는 부활이라면, 그리고 그 예수님의 부활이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라고 말씀하신 바, 우리도 예수 안에 거하는 자는 동일한 생명과 은혜와 부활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핵심이에요. 부활은 다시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것인데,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은 그 부활을 믿고 나타내고 증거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이야기, 이것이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부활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원받는 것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전도야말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최고의 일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도 하나님의 기쁨이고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의 기쁨이고 하나님께 영광이에요. 그런데 그 중에서 정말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고 하나님 앞에 드릴 우리의 최고의 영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요, 세 가지 비유가 나와요. 일백 마리 양의 비유, 그리고 드라크마 비유, 그리고 집 나간 아들의 비유, 일명 탕자의 비유입니다. 이 세 가지 비유에 공통점이 있어요. 공통점을 잃었다가 다시 찾은 내용이에요. 그래서 백 마리의 양을 키우던 사람이 한 마리의 양을 잃어버렸을 때는 찾을 때까지 그 양을 찾지 않겠느냐. 열 드라크마를 가진 사람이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렸을 때는 등불을 켜고 방을 쓸며 찾을 때까지 찾지 않겠느냐. 집 나간 아들을 기다리는 그 아버지는 날마다 동구 밖을 바라보며 아들이 이제나 올까 저제나 올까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올 때까지 기다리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세, 세 가지 이야기의 공통점이 뭡니까? 다 찾았다는 것입니다. 잃은 한 마리의 양을 찾고 잃어버린 그 드라크마를 찾고 집 나간 아들이 다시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기쁨이 넘치고 잔치가 벌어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런 것을 찾았으니 먹고 마시고 즐기자. 잔치가 벌어지고. 그래서 탕자의 이야기를 보면은 송아지를 잡고 마을 사람들을 모아서 잔치를 베풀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clears throat> 이게 인터넷 좀 하는데 아주 오래된 영상이 나와서 몇 개 봤는데 그 여러분들도 아시죠? 이산가족 찾기. 그 영상이 이렇게 떠요. 그 몇 년, 한 사십 년 지난 이야기 아닙니까? 이산가족 눈에 선합니다. 그 음악이 선하고 그 찾았던 사람들의 눈물과 포옹과 전 국민이 막 들썩들썩했던 그 감격의 이야기가. 거기 보면은 육이오 때 대부분 육, 육이오 때 부모 형제 다 뿔뿔이 흩어져 가지고 이산가족 됐는, 죽었는지 살았는지 생사도 알지 못하고, 어떤 사람은 부모가 살았는데도 돌아가신 줄 알고 제사 드린 사람도 있고, 또 형제간이 헤어져 가지고 살았는지 죽었는지 생사도 알지 못하고 살았던 사람들의 내용들이 거기에 구구절절 나오는데, 거기 영상은 다 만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이제 편집해 가지고 해놓은 거예요. 아, 지금도 봐도 감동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어떤 그, 어, 오빠를 찾는 여자분이에요. 그 어렸을 때 에, 그 잃어, 잃어버렸는데 나이가 뭐 한 사십 년 뭐, 어, 이상 흘렀으니까 이제는 다 아줌마가 되고 아저씨가 된 거죠. 근데 어, 얼굴이 기억이 잘 안 나는 거 어렸을 때라서. 근데 그, 어, 어, 아주머니가 아, 오빠인지를 이렇게 확인을 하는 거예요. 진짜 내 오빠가 맞는지. 그런데 이게 다 맞는 거예요. 이게 오빠가 찾는 사람이 그 아주머니가 맞고, 그 아주머니가 찾는 그분이 그 오빠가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확인이 되니까 그 동생분이 눈물을 흘리면서 말해요. 오빠, 나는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어. 오빠, 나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어. 그 사람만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평생 자식을 잃어버리고 가슴에 묻었던 그 초로의 노인이 자식을 확인하고 내가 이제 편히 눈을 감을 수 있겠구나. 그 이산가족의 소원이 뭡니까? 다시 만나는 거예요. 다시 가족의 그 혈육의 정을 다시 회복하는 거예요.
혈육이 다시 만나는 것처럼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시 이 부자지간에 형제간의 그 관계를 회복하는 것보다 더 큰 즐거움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도 가장 큰 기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피데이를 작정하고 한번 한 달 동안 열심히 하자. 근데 이번에는 너무나 쉬운 거예요. 너무나 쉬워. 유월 달에 할 때는 전도하라 그러면은 뭐 작정서 하나 주면은 받고 이제 걱정하는, 오늘 이번에는 누구를 써야 되나, 이거 이거 안 할 수도 없고 누구를 써내야 되나. 근데 이번에는 그냥 다 머릿속에 들어있어요. 첫째는 우리 가족, 가족. 가족 중에서 안 믿는 분들이 있잖아요. 가족을 집중적으로 전도하자. 가족을. 두 번째는 우리 성도들 중에서 믿다가 안 나온 분들도 많아요. 그분들 집중적으로 하자. 또 유월 달에 우리가 한번 모시고 왔던 그 해피데이 초청자, 그분은 다시 올 수 있잖아요. 그분들 다시 초청하자. 가족, 그리고 우리 교회 성도였던 분, 그리고 한번 초청했던 그런 지인들 다시 초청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 얼마나 좋겠는가. 제가 그래서 그날은 그 아주 여러분이 이, 이 수준 높은 그 성악가 음악팀을 지금 초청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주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분이에요. 네, 그런 작은 교회를 섬기는 일에 이제 헌신해 가지고 네, 연결이 돼 가지고 지금 이렇게 이제 아마 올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어, 그분들과 함께 복음을 나누고 어, 가을 음악회로 그래 했으면 좋겠다, 그런 계획을 지금 세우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우리가 그들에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바 그 믿음을 증거하고 우리가 특새로 준비해서 그들을 초청하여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옴으로 천국 잔치가 벌어지는 우리 교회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에 보면은요, 여러분 잘 아는 내용이 나와요. 그 호르마라고 하는 곳에서 어, 백성들이 원망하잖아요. 물도 없다, 마실 것도 없다, 먹을 것도 시원찮다, 막 원망을 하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불뱀을 보내가지고 막 물어 죽는 거예요. 독사죠. 독사가 막 물으니까 여기저기서 그냥 물리면 다 죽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답을 주세요. 구리뱀으로 노, 노, 노수로 어, 뱀을 만들어서 높이 달고, 그리고 뱀에 물린 자는 그 뱀을 바라보면 살리라. 복음이죠. 요거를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세요. 이 이야기를. 광야에서 어, 어, 뱀이 높이 들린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뱀을 보는 자가 나았지만은 인자를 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래서 이제 모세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놋뱀을 만들어서 어, 높이 달고 백성들에게 말을 합니다. 누구든지 뱀에 물린 자는 이 놋뱀을 바라보면 낫는다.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떤 아버지가 자기 아들이 뱀에 물려서 신음하고 죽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말해요. 아들아, 이제 됐다. 그래서 자초지종을 얘기하고 거기 이 높이 달려있는 놋뱀을 바라보면 산단다. 빨리 나가서 그 뱀을 좀 바라보자. 내 아들이 이렇게 말하면, 아버지, 뱀 하면 지긋지긋합니다. 무슨 또 뱀 얘기를 합니까? 뱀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는데 죽어가는데 무슨 뱀을 보면 산다고 말을 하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뱀 이야기만 하면은 진저리가 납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얘기 하지 마세요. 그러면 아, 아버지가 아 그래? 뭐 알았다. 뭐 어쩔 수 없지. 그럴 아버지가 어디가 있어요. 그렇게 말하면은 끌어내고 들치 업고 억지로 그냥 사지를 잡고 데리고 나와가지고 안 보려고 하면 눈을 뒤집어 까가지고 저 제발 바라봐라, 쳐다봐라 이놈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식을 끌고 나와가지고 눈을 막 뒤집어 까가지고 보게 하지 않겠냐면 그게 아버지지요. 아, 그거는 사는데 지금 죽어가고 있는 아들이 싫다고, 나는 뱀이 싫다고, 뱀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나를 지금 놀리냐고 싫다고 그러면은 그러라고 말할 부모가 어디 있느냐 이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천국 지옥이 있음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도 확신합니다. 내 속에 있는 그 복음을 말할 때요, 실은 내 안에 있는 복음이 살아나서 내가 사는 역사가 일어나요. 내 속에 있는 그 열정을 내가 나눌 때 나누면 나눌수록 더 커지는 복음의 은혜를 누리게 돼요. 그리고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특새를 하고 그 영혼을 품고 기도할 때 우리 영혼이 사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영혼을 위해 기도하고 전할 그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이 일을 위하여 조금만 힘을 쓴다면 하늘에서 잔치가 벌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속에 믿음의 기쁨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를 위하여 모든 성도들이 먼저 우리가 은혜 받고 우리 속에 있는 은혜를 흘려 보냄으로 말미암아 참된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